바이든 대통령 당선인이 1조 9천억 달러 규모의 경기 부양안을 발표했습니다. 개인 지원은 이미 지급한 600달러의 경기 부양안에 더해 1인당 1,400달러씩을 추가 지원합니다. 트럼프 대통령에 대한 상원 탄핵 심판에서는 어떤 결론이 나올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미치 매코널 상원 원내대표는 바이든 당선인의 취임 이전에 결론이 나올 가능성은 없다고 밝혔습니다. 오하이오주에서 새로운 코로나19 변이가 발견됐습니다. 연구진들은 이미 미국에 있던 바이러스 유형에서 나타났을 가능성이 높다고 설명했습니다. 비거주자에게도 코로나19 백신 접종을 허용한 플로리다주에 백신을 맞으러 가는 방문자가 늘고 있습니다. 어제 뉴욕 뉴저지에서는 한인 이민 118주년과 제16회 미주 한인의 날을 기념하는 행사들이 개최됐습니다. 이상은 이 시각 주요 뉴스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N 뉴스입니다. 오늘 오후 4시 기준 미 전역의 코로나19 누적 확진자는 어제보다 22만 4,258명 늘어난 2,321만 5,680명, 사망자는 3,922명이 늘어 38만 6,996명입니다. 이 가운데 뉴욕의 확진자는 14,704명이 늘어 117만 9,266명, 사망자는 172명이 늘어 4만 192명, 뉴저지의 확진자는 7,880명이 늘어나 60만 2,629명, 사망자는 122명이 늘어 2만 161명입니다. 한편 커네티컷의 확진자는 968명이 늘어 22만 1,544명, 사망자는 17명이 늘어 6,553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바이든 대통령 당선인이 1조 9천억 달러 규모의 경기 부양안을 발표했습니다. 개인 지원은 이미 지급한 600달러의 경기 부양안에 더해 1인당 1,400달러씩을 추가로 지원합니다. 연방정부의 추가 실업수당도 400달러씩 지원하게 됩니다. 먼저 바이든 당선인이 밝힌 경기 부양안은 1인당 1,400달러씩을 추가 지원합니다. 당초 요구했던 2,000달러 중 이미 지급한 600달러를 제외한 차액을 지원하겠다는 방침입니다. 앞서 지원 대상에서 제외된 17세 이상 성인 부양가족도 이번에는 대상에 포함됩니다. 실업자들에 대한 지원도 확대합니다. 연방정부의 실업수당 지원 금액을 기존 주당 300달러에서 400달러로 인상하고 기간도 9월까지 연장하게 됩니다. 세금 공제도 늘어나게 될 전망입니다. 6세 미만 아동의 경우 3,600달러, 6세에서 17세 미만 아동의 경우 3,000달러로 세 공제 한도를 늘릴 계획입니다. 그 외에도 중소기업을 위한 150억 달러 규모의 새로운 보조금 프로그램을 만들고 백신 접종을 위한 프로그램에 200억 달러를 투자할 계획입니다. 연방 최저임금을 시간당 15달러로 인상하는 방안도 담고 있습니다.
어제 하원은 트럼프 대통령에 대한 탄핵 소추안을 가결했는데요. 남은 상원 탄핵 심판에서는 어떤 결론이 나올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미치 매코널 상원 원내대표는 바이든 당선인의 취임 이전에 결론이 나올 가능성은 없다고 밝혔습니다. 하원은 어제 트럼프 대통령에 대한 내란 선동 혐의의 탄핵 소추안을 찬성 232표, 반대 197표로 가결했습니다. 이제 상원 의원은 탄핵 심판 배심원이 돼 제기된 혐의에 대한 유무죄를 판단하게 되고 공개투표에서 재석 의원의 3분의 2인 67명이 유죄 판단을 내리면 탄핵이 이루어집니다. 민주당은 탄핵 소추안에서 정부에 대한 폭력을 선동하고 중범죄 및 경범죄를 저질렀다고 적시했습니다. 대통령 탄핵을 규정한 연방헌법과 내란에 관여한 자는 공직을 맡지 못하도록 한 수정헌법 제14조 3항에 따른 탄핵 소추라는 점도 명시했습니다. 다만 하원이 상원에 탄핵 소추안을 넘기는 시점은 현재 확정되지 않았습니다. 척 슈머 상원 민주당 원내대표는 미치 매코널 상원 공화당 원내대표와 합의하면 상원 탄핵 심판이 즉시 시작될 수 있다면서도 아니면 1월 19일 이후 시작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19일은 상원 정기회기가 시작되는 날입니다. 반면 매코널 원내대표는 탄핵 심판 관련 규칙과 절차, 선례를 고려할 때 바이든 당선인 취임 이전에 결론이 날 가능성은 없다고 못 박았습니다. 이에 민주당에선 오는 20일 바이든 당선인의 취임식 즈음 탄핵 심판이 시작되면 새로 출범하는 행정부의 주요 의제가 묻힐 가능성을 우려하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뉴욕타임즈는 대통령이 퇴임한 뒤 상원 탄핵 심판을 진행한 경우는 없지만 다른 공무원에 대해선 그렇게 한 전례가 있다며 트럼프 대통령이 역사상 처음으로 퇴임 후 탄핵 심판을 받는 대통령이 될 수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어제 하원의 탄핵 소추안 표결에서는 민주당뿐만 아니라 공화당 내에서도 트럼프 대통령에 대한 탄핵에 찬성표가 나왔습니다. 이들은 트럼프 대통령이 폭동을 선동했다고 인정하면서 진실과 양심에 따라 투표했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하원이 트럼프 대통령에 대한 두 번째 탄핵 소추안을 통과시킨 가운데 탄핵안에 찬성표를 던진 의원은 민주당 222명 외에 공화당 10명도 포함됐습니다. 탄핵에 찬성한 공화당 하원 의원은 댄 뉴하우스, 존 케코, 제이미 헤레라 보이틀러, 애덤 킨징어, 프레드 업턴, 리즈 체니, 피터 마이어, 앤서니 곤잘레스, 톰 라이스, 데이빗 발라데오 등 10명으로 당초 언론들이 예상했던 것보다 조금 더 많았습니다. 이들은 탄핵 소추안에 적시된 대로 트럼프 대통령이 지난 6일 의회 난입 폭동 사태를 선동했다고 판단했습니다. 발라데오 의원은 트위터를 통해 트럼프 대통령이 폭도들에게 폭동을 하도록 부추겼다면서 진실과 양심에 따라 투표했다고 밝혔습니다. 또 그것은 비민주적이고 탄핵 대상이 되는 범죄라며 이제는 정치보다 국가를 우선해야 할 때라고 강조했습니다. 기권표를 던진 공화당 의원 중 일부도 이런 의견에 동의했습니다. 낸시 메이스 의원은 폭스뉴스와의 인터뷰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의회 난입 폭동 사태에 직접적인 책임이 있다고 하면서도 민주당이 적법한 절차 없이 탄핵을 서둘렀다며 표결에 참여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다만 여전히 공화당 의원의 대다수는 탄핵안에 반대했습니다.
I'll be brief.
트럼프 대통령은 하원이 내란 선동 혐의로 탄핵 소추안을 가결한 직후 동영상 메시지를 공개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동영상에서 지난 의회 난입 사태를 비난하면서 거리두기에 나섰습니다. 진정한 자신의 지지자들은 정치적 폭력을 지지하지 않는다고 강조했습니다.
Place in our movement.
트럼프 대통령은 13일 유튜브 우파 채널 라이트사이드 브로드캐스팅 네트워크에 공개된 동영상을 통해 매우 명확히 하고자 한다며 자신은 지난주 목도한 폭력을 명백하게 비난해왔다고 주장했습니다.
Making America great again, supporting the men holding
이어 폭력과 반달리즘은 우리 국가 그리고 우리의 활동에 절대로 설 자리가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 마가는 언제나 법치주의를 수호하고 법을 집행하는 이들을 지지하며 우리 국가의 성스러운 전통과 가치를 유지하는 것과 관련이 있었다면서 자신의 슬로건은 지지자들의 난입 사태와 별개라고 주장했습니다.
What they do is that really possible for them.
또 집단적인 폭력은 내가 믿는 모든 것 그리고 우리의 활동이 지지하는 모든 것과 반대된다고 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진정한 자신의 지지자들은 정치적 폭력을 지지할 수가 없고 절대 경찰관이나 위대한 미 국기를 무례하게 다룰 수 없고 절대 동료 미국인을 위협하거나 괴롭힐 수 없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아울러 조 바이든 당선인 취임식을 앞두고 나오는 추가 폭력 사태의 경고와 관련해 비밀 경호국의 브리핑을 받았다며 반달리즘과 법률 위반, 폭력은 안 된다고 못 박았습니다. 이날 동영상 메시지는 탄핵 혐의인 내란 선동을 반박하는 의미로 풀이됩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평소 지지자 및 국민을 상대로 한 메시지 전달에 트위터 계정을 애용해왔지만 현재는 계정 활동이 차단된 상황입니다.
오하이오주에서 새로운 코로나19 변이가 발견됐습니다. 연구진들은 영국발 변이와 동일한 변화도 보였지만 이미 미국에 있던 바이러스 유형에서 변이됐을 가능성이 높다고 설명했습니다. 다만 현재로서는 코로나19 백신이 효과가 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오하이오 주립대 백스터 메디컬 센터 연구진은 13일 발표 자료를 통해 미국에서 발생한 것으로 보이는 새로운 변이 코로나19 바이러스를 발견했다고 밝혔습니다. 연구진은 새로운 변이는 영국 유형과 동일한 변화가 있었지만 이미 미국에 있던 바이러스 유형에서 나타났을 가능성이 높다고 설명했습니다. 변이는 오하이오주의 한 환자에게서 발견됐고 확산 정도는 아직 분명하지 않습니다. 연구진은 기존 코로나19 바이러스에서 볼 수 없던 세 개의 유전자 변형이 나타난 진화 유형도 보고했습니다.
연구를 이끈 댄 존스 박사는 이 유형은 기존에 연구한 것과 동일한 유전적 근간을 보유하고 있다면서도 상당한 진화를 나타낸다고 말했습니다. 오하이오에서 발견된 이번 변이는 영국 것처럼 전파력이 더욱 강하지만 현재로선 백신이 효과가 있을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한편 코로나19 백신을 개발한 모더나의 스테파네 반셀 최고 경영자는 코로나19 바이러스가 사라지지 않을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반셀은 13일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에서 우리는 이 바이러스와 영원히 함께 살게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보건당국과 전염병 전문가들도 코로나19가 주기적으로 유행하는 풍토병이 될 가능성이 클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미국 내 코로나19 누적 확진자가 어제로 2,300만 명을 넘었습니다. 누적 사망자 수는 38만 3천여 명으로 집계됐고 12일에는 일일 하루 사망자 수가 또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미국 내 코로나19 확진자는 13일 기준 2,302만 9천여 명을 넘었습니다. 12일 하루에만 22만 5,332명이 새롭게 감염자로 확인되는 등 가파른 확산세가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12일 하루 사망자는 4,462명으로 집계되며 종전 최다 기록인 지난 7일에 4,194명을 넘었습니다. 최근 일주일 동안 일평균 사망자도 3,300명을 웃돌았고 최다 사망자로 상위 5위에 드는 날도 모두 올해 발생했습니다. 사망자 추이의 선행지표로 여겨지는 입원 환자 수도 여전히 높습니다. 환자 현황을 집계하는 코로나19 추적 프로젝트에 따르면 12일 미 전역의 입원 환자는 13만 1,326명으로 집계됐습니다. 팬데믹 후 가장 많았던 지난 6일에 13만 2,476명에는 조금 못 미치지만 43일 연속 입원 환자는 10만 명을 넘겼습니다. 다만 백신 접종에는 조금씩 속도가 붙고 있습니다. 질병통제예방센터는 13일 오전까지 2,938만여 회분의 백신이 배포됐고 이 중 1,027만 8천여 회분의 백신이 접종된 것으로 집계했습니다. CNN은 미국이 여전히 백신 접종 목표치에 크게 뒤처지고 있다면서도 수치상으로는 거의 100만 명에 달하는 사람이 하루 사이 동안 백신을 맞은 것으로 나타났다고 보도했습니다.
질병통제예방센터가 학생들의 학교 내 대면 수업이 코로나19로 이어지지 않는 것 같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특히 유치원이나 초등학교의 전파 위험은 중고등학교에 비해서 더 낮은 것으로 추정됐습니다.
질병통제예방센터는 지난해 12월 6일부터 한 주간 초중 고교에서 대면 수업을 한 카운티와 온라인 수업만을 한 카운티를 비교한 결과 코로나19 확진자 수가 비슷했다고 발표했습니다.
CDC는 보고서에서 이런 사실을 고려하면 초중 고교는 방역 조처를 시행할 때 가장 나중에 문을 닫아야 하고 안전해지면 가장 먼저 문을 열어야 하는 곳이라고 권고했습니다. 조사에 따르면 지난해 12월 7일 기준 미국 초중 고교의 62%는 모두 또는 일부 대면 수업을 했는데 이들 학교에서 집단 감염 사례는 매우 적었습니다. 또 지난해 3월 1일부터 12월 12일까지 미국에서 24세 이하의 코로나19 확진자는 약 300만 명으로 나이가 어릴수록 감염자 비중이 감소했습니다. 이들 가운데 60% 정도가 18세에서 24세로 가장 많았고 이어 14세에서 17세 16%, 11세에서 13세 8%, 5세에서 10세가 11%, 4세 이하는 7.4%로 집계됐습니다. 보고서는 이런 통계를 고려할 때 유치원이나 초등학교에서 코로나19에 감염되거나 이 병이 전파될 위험은 중고등학교보다 더 낮을 수 있다고 추정했습니다. 한편 AP통신은 일부 주지사들이 교사를 대상으로 코로나19 백신 접종을 서두르고 출석 수업을 해야 한다는 목소리를 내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플로리다주는 비거주자에게도 코로나19 백신 접종을 허용했는데요. 이로 인해 다른 주는 물론 외국에서 백신을 맞으러 오는 방문자가 늘고 있습니다. 외부인들의 백신 접종 새치기가 증가하면서 지방정부도 단속을 위한 법적 수단을 찾겠다고 밝혔습니다.
오늘 월스트리트저널은 플로리다에 별장을 갖고 있거나 단기 거주하는 미국 내 다른 주 주민과 외국인은 물론 단기 여행자들도 백신 접종을 위해 플로리다로 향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플로리다주는 지난달 23일부터 65세 이상 고령자를 대상으로 백신 접종을 시작하면서 비거주자를 그 대상에서 제외하지 않았습니다. 캐나다 토론토의 자가용 비행기 서비스 업체는 플로리다로 여행하려는 고객들의 문의가 들어오고 있다며 당일치기 왕복 여행 가격은 2만 5천에서 8만 달러 사이라고 밝혔습니다. 토론토의 여행자 보험 중개회사는 미국 남부 여행자가 30% 급증했다며 고객들이 이미 첫 번째 백신 접종을 했거나 예약을 하는 과정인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마이애미에는 남미 출신의 백신 투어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아르헨티나의 TV스타 야니냐 라토레는 최근 팬 2명의 도움으로 가족여행 도중 마이애미의 한 병원에서 80세 노모에게 백신을 맞힐 수 있었다며 동영상과 함께 인스타그램에 공개했습니다. 여권과 여행자 보험만 제시하면 접종하는 데 아무런 문제가 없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렇게 외국인들이 백신을 새치기하는 사례가 늘면서 주민들의 불만이 커지고 지방정부도 단속 의지를 표명했습니다. 마이애미 시장은 이런 일을 예방하기 위해 모든 법적 수단을 살펴볼 것이라고 말했고 플로리다 주 보건부는 보고된 모든 백신 남용 사례를 조사하겠다며 플로리다에 와서 백신을 맞고 다음날 떠나는 일은 절대 허용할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
어제 뉴욕 뉴저지에서는 한인 이민 118주년과 제16회 미주 한인의 날을 기념하는 행사들이 개최됐습니다. 뉴욕 한인회와 뉴저지 한인회가 각각 어제 저녁 온라인으로 기념 행사를 열었습니다.
한인 이민 118주년 제16회 미주 한인의 날을 맞아 뉴욕 뉴저지에서도 기념행사가 개최됐습니다. 뉴욕 한인회는 어제 저녁 7시부터 한인회 웹사이트를 통해 사전 제작된 영상물을 공개하는 방식의 버추얼 갈라를 개최했습니다. 뉴욕 한인회 찰스윤 회장은 지난해 한인사회가 협력해서 코로나 팬데믹에 잘 맞서왔다며 올해도 힘을 합쳐 잘 극복하자고 말했습니다. 뉴욕 한인회는 코로나 극복에 공헌한 총 36개 단체에 커뮤니티 표창장을 수여하고 롤모델상은 그레이스 윤 락펠러 자산운용회사 책임자에게, 차세대상은 탈북자를 지원하는 바우세 재단을 설립한 한인 3세 클로이 김에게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올해의 단체상은 내일재단이, 올해의 한인상은 21 희망재단 변종덕 이사장이 수상했습니다.
올해에 일을 더 많이 하라고, 작년보다도 더 많이 하라고 주는 상으로 믿고 우리 재단에서는 2021년도에 제가 능력이 닿는 데까지 참 이웃을 위해서 일을 할 것을 우리 동포 여러분께 약속을 드립니다.
뉴저지 한인회도 어제 오후 5시부터 온라인 기념식을 개최하고 올해 처음으로 만들어진 뉴저지 한인상을 손종만 뉴저지 내일협회장에게 수여했습니다. 한편 문재인 대통령은 동영상 축사를 통해 118년 전 102명으로 시작된 미주 한인 이민 역사가 오늘날 255만 명으로 성장했다며 한인 커뮤니티에 감사를 표했습니다.
이어서 LA 지역 한인사회 소식입니다. 디즈니랜드는 지난 3월부터 코로나19 여파로 문을 닫아왔는데요. 대규모 백신 접종센터로 전환해 다시 문을 열었습니다. 백신을 맞기 위해 몰려든 사람들로 새벽부터 장사진을 이뤘습니다. 홍지은 기자가 보도합니다.
사람의 자취가 끊긴 캘리포니아주 디즈니랜드에 대형 천막이 줄지어 들어섰습니다. 동화 속 환상의 나라를 떠올리게 하던 장소가 슈퍼 백신 접종소로 바뀌었습니다. 개장 전 이른 시간부터 백신을 맞기 위해 모여든 사람들로 장사진을 이뤘습니다.
I decided to get here early <laughs> so I wouldn't have to be, I expected lines and lines of people.
It's been terrible. I have not seen my family at all. I've dropped off Christmas presents at the door, and then we Zoomed to open them.
몰려든 사람들로 인해 디즈니랜드 인근 도로 일대가 마비되면서 교통체증이 빚어지기도 했습니다.
접종소 문이 열렸지만 예약을 하지 않은 주민들은 발걸음을 돌려야 했습니다.
I know people really are excited to get the vaccine, which is thrilling to me. But at the same point in time, we can't have them line up and come down if they do not currently have or fit in the Tier 1A and have already made a reservation.
카운티 당국은 백신 수량이 제한적이기 때문에 주민들이 접종을 예약하기 위해선 기다려야 한다고 전했습니다.
You have to be patient, and once we do get enough vaccine, we'll be vaccinating people at the rate of 1.5 million a month. Our goal, which we call Operation Independence, is by July 4 to have gotten at least 70% of our population vaccinated.
당국은 이곳에서 매일 3,200명에게 백신을 접종할 예정이며 더 많은 백신이 확보되면 하루 접종량을 7,000명까지 늘릴 계획입니다. 현재 캘리포니아주는 65세 이상 주민과 의료업계 종사자들을 최우선으로 백신 접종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보건당국은 다음 주 백신 접종 자격 여부를 공지하고 사전 예약을 도와주는 새로운 시스템을 도입할 계획입니다. MBC 뉴스 홍지은입니다.
LA에서 새해 첫 12일 동안 발생한 살인사건이 19건으로 집계됐습니다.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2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마이클 무어 LA 경찰국장은 어제 샌페르난도 밸리 지역에서 10대 소년이 살해된 사건까지 포함해 올해 총 19건의 살인사건이 발생했다고 밝혔습니다. 지난해 같은 기간에는 9건의 살인사건이 발생했습니다. 무어 국장은 19건 가운데 12건은 갱단과 관련이 있는 사건으로 보여주고 있다며 이 같은 폭력 사태를 진압하기 위해선 시정부 지원 인력 충원과 갱단 개입에 대한 교육 강화 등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특히 팬데믹으로 보호관찰 감독의 차질이 빚어지면서 위험한 보호관찰 대상자들이 중범죄 증가에 영향을 미쳤을 가능성이 있다며 추가 감독이 이뤄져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간추린 소식입니다.
이민서비스국이 영주권 갱신 신청자에게 발급하던 유효기간 연장 스티커를 앞으로 개정안 접수 증명서로 대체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미 생체인식 예약을 한 신청자는 통지문 대신 연장 스티커를 발급받게 됩니다. 이민서비스국은 영주권 카드가 만료되거나 만료될 예정인 경우 I-797을 함께 제출하면 유효기간이 12개월 연장됐다고 증명하는 역할을 하게 된다고 설명했습니다. 해외여행을 한 영주권자가 미국에 재입국할 때도 영주권 카드와 I-797을 제출하면 인정받게 됩니다. 뉴욕시 교육국은 12일 뉴욕시가 매년 영재 발굴을 위해 실시하는 영재반 시험이 올 봄학기에도 변함없이 치러지지만 이 시험은 아마도 올해가 마지막이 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시교육국 미란다 바보 대변인은 뉴욕시 영재학생 발굴을 위한 새로운 교육정책 및 계획을 수립 발표할 것이라며 영재반 시험 폐지의 유무는 지역사회 참여 과정을 통해 결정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메가밀리언 복권 1등 당첨금이 7억 2,500만 달러까지 치솟았습니다. 메가밀리언 1등 당첨금은 지난 12일 기준으로 6억 1,500만 달러였지만 이날 추첨에서 당첨자가 다시 나오지 않는 바람에 당첨금이 1억 달러 이상 늘었습니다. 메가밀리언 당첨금 7억 2,500만 달러는 메가밀리언이 만들어진 이후 두 번째로 많은 당첨금이고 미 복권 역사 전체로는 다섯 번째로 많은 당첨금입니다. 메가밀리언 다음 추첨은 내일 밤입니다. 맨하튼의 새로운 관광 명소로 꼽히는 베슬이 잇따르는 자살 사고에 임시로 문을 닫았습니다. 46m 높이의 건축물인 베슬이 지난 11일 텍사스주 출신 21세 남성이 투신한 세 번째 자살 사고 이후 폐쇄됐습니다. 재개장 시점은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베슬은 154개의 계단식 오르막길과 80개의 층계참으로 구성된 벌집 모양의 건축물로 지난 2019년 3월에 문을 열었습니다.
환율과 증권 소식입니다. 이어서 날씨입니다. 이상으로 KBN 뉴스를 마칩니다. KBN과 함께 즐거운 저녁 되시기 바랍니다.